전기기능사 필기. 콘덴서의 정전 용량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극판의 간격에 비례한다. 등전위면과 전기력선의 교차관계는 정답 직각으로 교차한다. 전기분해를 통하여 석출된 물질의 양은 통과한 전기량 및 화학당량과 어떤 관계인가? 정답 1번 전기량과 화학당량에 비례한다. 평형 3상 교류회로에서 Y결선할 때 선간전압과 상전압의 관계는 정답 3번 6.0. 다음 중 1V와 같은 값을 갖는 것은 정답 1번 1줄 per 쿨롱. 이전력계법으로 3상 전력을 측정할 때 지시값이 P1는 200W, P2 200W일 때 부하전력은 정답 2번 400. 20분간 87만 6천 줄의 일을 할 때 전력은 몇 킬로와트인가? 정답 1번 0.74. 전류에 의해 만들어지는 자기장의 자기력선 방향을 간단하게 알아내는 방법은 정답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R은 5, L은 30mH의 RL 직렬회로에 B는 200V, F는 60Hz의 교류 전압을 가할 때 전류의 크기는 약 몇 암페어인가? 정답 16.17. 원자핵의 구속력을 벗어나서 물질 내에서 자유로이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정답 자유전자. 권수가 150인 코일에서 2초간 1W의 자속이 변화한다면 코일에 발생되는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몇 B인가? 정답 75V. 복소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거리와 방향을 나타내는 스칼라 양으로 표시한다. 자기 인덕턴스가 각각 L1과 L2인 두 개의 코일이 직렬로 동접속되었을 때 합성 인덕턴스는 단 자기력선에 의한 영향을 서로 받는 경우이다. 정답 L은 L1 더하기 L2 더하기 2M. 저항이 있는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한다. 이와 같이 전류의 열작용과 가장 관계가 깊은 법칙은 정답 줄의 법칙. 변압기의 임피던스 전압이란 정답 정격 전류가 흐를 때의 변압기 내의 전압 강하. 정격이 1만 볼트 500A 역률 90%의 상동기 발전기의 단락 전류는 단 단락비는 1.3으로 하고 전기자저항은 무시한다. 정답 650. 2대의 동기 발전기 어비가 병렬 운전하고 있을 때 어기의 여자 전류를 증가시키면 어떻게 되는가? 정답. 어기의 역률은 낮아지고 비기의 역률은 높아진다. 다음의 정류곡선 중 브러쉬의 후단에서 불꽃이 발생하기 쉬운 것은 정답 4번 부족정류. 슬립이 일정한 경우 유도전동기의 공급 전압이 1, 2로 감소되면 토크는 처음에 비해 어떻게 되는가? 정답 4분의 1로 줄어든다. 권선형에서 비례추이를 이용한 기동법은 정답 2차 저항기동법.
동기 발전기에서 역률각이 90도 늦을 때의 전기자 반작용은 정답 감자작용. 유도 전동기가 회전하고 있을 때 생기는 손실 중에서 구리손 2란 정답 1차, 2차 권선의 저항손. 분상, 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를 역회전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원심력 스위치를 개로 또는 폐로한다. 전력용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용 계전 방식은 정답 차동 계전기. 다음 중 병렬 운전 시 균압선을 설치해야 하는 직류 발전기는 정답 3번 평복권. 다음의 변압기 극성에 관한 설명에서 틀린 것은 정답 2번 1차와 2차 권선에 유기되는 전압의 극성이 서로 반대이면 감극성이다. 애벌런치 항복 전압은 온도 증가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가? 정답 2번 증가한다. 용량이 작은 유도 전동기의 경우 전부하에서의 슬립은 정답 5에서 10. 60 2000VA의 발전기의 회전수가 1200rpm이라면 이발 전기의 극수는 얼마인가? 정답 1번 69. 변압기를 Y로 연결할 때 1, 2차 간의 위상차는 정답 도. 저압 연접 인입선의 시설 규정으로 적합한 것은 정답 1번 분기점으로부터 90m 지점의 시설. 전선을 접속할 경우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전선의 세기를 80% 이상 감소시키지 않아야 한다. 화약류 저장소에서 백열전등이나 형광등 또는 이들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전기설비를 시설하는 경우 전로의 대지전압은 정답 300V 이하. 연피 없는 케이블을 배선할 때 직각 구부리기는 대략 굴곡 반지름을 케이블의 바깥지름의 몇 배 인상으로 하는가? 정답 6배. 정격전류 20A인 전동기 1대와 정격전류 5A인 전열기 3대가 연결된 분기회로에 시설하는 과전류 차단기의 정격전류는 정답 3번 75. 접지저항 측정 방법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콜라우시 브리지. 큰 건물의 공사에서 콘크리트에 구멍을 뚫어 드라이브 핀을 경제적으로 고정하는 공구는 정답 drive it tool. 전자접촉기 2개를 이용하여 유도전동기 1대를 정역운전하고 있는 시설에서 전자접촉기 2개가 동시에 여자되어 상간 단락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구성하는 회로는 정답 인터록 회로. 다음 중 버스 덕트가 아닌 것은 정답 1번 floor bus duct.
과전류 차단기로서 저압전로에 사용되는 배선용 차단기에 있어서 정격전류가 25A인 회로에 50A의 전류가 흘렀을 때 몇 분 이내에 자동적으로 동작하여야 하는가? 정답 2분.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서 다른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수용장소의 인입선 접속점에 이르는 가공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가공인입선. 합성수지관 공사의 설명 중 틀린 것은 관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정답 4번. 관 상호관 및 박스관은 관을 삽입하는 깊이를 관의 바깥 지름의 1, 5배 이상으로 할 것. 배선 설계를 위한 전등 및 소형 전기기계기구의 부하용량 산정 시 건축물의 종류에 대응한 표준 부하에서 원칙적으로 표준 부하를 20VA M으로 적용하여야 하는 건축물은 정답 호텔 병원. 동전선의 직선 접속에서 단선 및 연선에 적용되는 접속 방법은 정답 직선 맞대기용 슬리브에 의한 압착 접속. 금속관 공사에 관하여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콘크리트에 매설하는 것은 전선관의 두께를 1, 2 이상으로 한다. 전기 난방기구인 전기담요나 전기장판의 보호용으로 사용되는 퓨즈는 정답 온도 퓨즈.